오늘 배워 내일 쓰는 테마중국어 Chapter three 외출하기 발음 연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다, 오다, 그리고 장소를 표현할 수 있는 단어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来,来,去,去,北京,北京,天安门,天安门,广场,广场,上海,上海,朋友,朋友,家,家. 이어서 이, 우, 유가 첫머리에 오면서 다른 모음과 결합하는 결합음모에 대해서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음이 없을 때 표기법을 보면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아이와 결합하는 결합음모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 야오, 요, 옌, 인, 양, 잉, 용. 다음은 우와 결합하는 결합음모 발음해 볼게요. 와, 워, 와이, 웨이, 완, 원, 왕, 웡. 마지막으로 위와 결합하는 위 결합음모 발음해 보겠습니다. 위에, 위엔, 윈. 좋습니다. 네, 이어서 가다 오다를 활용해 중국 문장의 기본 구조에 맞춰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姐姐去上海，姐姐去上海。哥哥去外滩，哥哥去外滩。妈妈去朋友家，妈妈去朋友家。我来北京，我来北京。他来天安门广场，他来天安门广场。 다음은 부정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不去와 不来의 발음 주의하면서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姐姐不去上海，姐姐不去上海。
哥哥不去外滩。哥哥不去外滩。妈妈不去朋友家。妈妈不去朋友家。我不来北京。我不来北京。他不来天安门广场。他不来天安门广场。 이어서 마를 붙인 의문형과 긍정, 부정 사용하는 정반 의문문을 쭉 이어서 발음해 보도록 할게요. 姐姐去上海吗？姐姐去上海吗？哥哥去外滩吗？哥哥去外滩吗？妈妈去朋友家吗？妈妈去朋友家吗？你来北京吗？你来北京吗？他来天安门广场吗？他来天安门广场吗？姐姐去不去上海？姐姐去不去上海？哥哥去不去外滩？哥哥去不去外滩？妈妈去不去朋友家？妈妈去不去朋友家？你来不来北京？你来不来北京？他来不来天安门广场？他来不来天安门广场？ 네, 이어서 교통수단과 그것들을 타다라는 표현 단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坐,坐, 骑,骑,走路,走路,地铁,地铁,公交车,公交车,火车,火车,站,站,自行车,自行车. 그 밖의 교통수단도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飞机,飞机,出租车,出租车,高铁,高铁,船,船,摩托车,摩托车,电动车,电动车. 네, 방금 읽은 단어들을 활용해서요, 문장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형과 부정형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我骑自行车，我骑自行。
行车。他坐公交车。他坐公交车。妹妹坐火车。妹妹坐火车。我们坐地铁。我们坐地铁。我不骑自行车。我不骑自行车。他不坐公交车。他不坐公交车。妹妹不坐火车。妹妹不坐火车。我们不坐地铁。我们不坐地铁。
네, 계속해서 의문형 가볼 텐데요. 말을 붙이거나 긍정부정하거나 의문대명사 무엇, 什么를 사용한 문장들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骑自行车吗？你骑自行车吗？他坐公交车吗？他坐公交车吗？妹妹坐火车吗？妹妹坐火车吗？我们坐地铁吗？我们坐地铁吗？你骑不骑自行车？你骑不骑自行车？他坐不坐公交车？他坐不坐公交车？妹妹做什么？妹妹做什么？我们做什么？我们做什么？
네, 마지막으로 어떻게 가니의 두 가지 표현법과 동작이 한 개 이상 등장하는 연동문에 대한 예문 발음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怎么走？怎么走？怎么去？怎么去？我坐公交车去外滩。我坐公交车去外滩。我坐地铁去天安门广场。我坐地铁去天安门广场。我坐飞机去中国。我坐飞机去中国。我骑自行车去朋友家。我骑自行车去朋友家。
네, 좋습니다. 네, 이번 챕터 쓰리에는 부정형을 할 때 不가 되기도 하고 부가 되기도 하니까요. 주의하시면서 많이 연습해 보세요. 다음 강에서 만나요. 再见!